안녕하세요. 잘들 지내셨죠? 자, 오늘 이야기는 어, 잠깐 쉬어가는 코너, 어, 왕이 죽는다면 음, 어떻게 장례식을 치를까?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아, 조선시대 왕은 종신이에요. 임기가 없어요. 그냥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왕자들 중에 이제 그 다음에 왕이 될 후보 세자는 어, 아버지가 이제 왕이 뭐 편찮으시다거나 그러면은 긴장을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왕으로서 임무를 수행해야 되고, 그리고 왕의 장례식도 보통 정말 번거롭고 오래 걸리고 힘든 게 아니에요. 아, 잠깐 우리 그 역사상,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오래 살았던 왕은 누구일까? 이런 것도 좀 궁금하시죠? 자, 가장 오래 살았다고 알려진 그 왕은 고구려 때의 장수왕이에요. 장수왕 말 그대로 장수했기 때문에 장수왕이에요. 진짜예요. 어, 몇 살까지 살았냐면 뭐 구십칠 세, 팔 세라고 하는데, 그때 당시에 어, 이 장수왕이 살았던 시기 앞에 오자로 시작하는 오백 년대에 그때, 어, 평균 수명이 뭐 사십 세에서 오십 세 사이, 대략 뭐 사십오 세 정도라고 치면 이분은 구십팔 세까지 살았다고 하니 지금으로 따지면은 뭐 거의 이백 살 가까이 살았네요. 그죠? 어, 정말 그래서 장수왕은, 어, 아들한테 왕위를 물려주지 못해요. 왜냐면 본인이 오래 사는 바람에 아들이 먼저 죽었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장수왕의 아들이, 어, 짧게, 짧은 생을 살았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수명보다 평균, 평균 수명을 넘겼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너무 오래 <laughs> 이렇게 살아있다 보니, 어, 먼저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고요. 이 장수왕의 아들이 조다라고 합니다. 어, 언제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뭐 속어 중에 아유 정말 너는 쪼다 같아 막 이런 속어가 있잖아요. 이게 장수왕의 아들인 조다가 왕도 해보지 못하고 죽어서 그런 말이 나온, 나온다고 하는 그런 일화도 있어요. 자, 그래서 장수왕은 손자한테 왕위를 물려주게 되고요. 조선시대 임금 중에서는 누가 가장 오래 살았냐면 바로 영조라고 하는, 우리 뒤에서 다룰 거예요. 영조 이야기도 굉장히 많아요. 영조도 팔십이 세까지 살았는데 왕위에 재임했던 그 연도 횟수가 오십육 년이나 돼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어, 왕위에 있었고요. 평균 수명을 넘겼죠, 이분도. 근데 영조가 그 장수한 그 비결 중에 하나라면 소식이래요. 아우, 좀 찔리는 분 많으시죠? 저도 그래요. 자, 소식을 하고, 어, 채식을 즐겨하고 이랬다고 합니다. 근데 굉장히, 어, 자기 관리를 잘한, 음, 그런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렇게 이제 왕이, 어, 재위 기간에 무소불위의 권력을 누릴 것 같지만 사실은 고달프기도 해요. 근데 이제 주로 어, 조선시대의 임금들은 수명을 다해서 죽는 경우보다는 질병으로 죽는 경우가 많아요. 어, 특히 뭐 이렇게 피부병 종기 같은 거에 많이 시달렸고요. 어, 그래서 이제 앓아 누워 있다가 의원의 그 도움을 받다가 이제 돌아가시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 이제 숨이 끊어졌다. 이제 이거를 이제 의원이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솜털 같은 거나 아니 깃털 이렇게 가, 아주 가벼운 움직임에도 움직일 수 있는 이제 그런 솜털 같은 것을 코에다 이렇게 댑니다. 그래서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를 이렇게 보고 안 움직이면은 이제 사망했다고 선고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때 이제 뭐 가-, 옆에 있었던 그 신하들이나 아니면 뭐 왕비가 있다면 왕비, 아니면 아들들, 세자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곡을 시작하고요. 이제 그리고 나서 아 곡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울겠죠, 그냥. 근데 정식으로 이렇게 돌아가신 것을 판정은 받았지만 아직은 이제 그 영혼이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시기예요. 사망 직후에는. 그래서 내관, 내관이 상선이 왕의 그 겉옷을 가지고 궁궐 지붕 꼭대기로 올라가요. 기와 지붕 꼭대기로 올라가서 그 옷을 흔들면서 뭐라고 이제 외치냐 하면 상, 위, 복. 자, 영, 임금이시여 돌아오세요. 복자 돌아오세요. 이거를 세 번을 외쳐요. 상위복 하고 크게 세 번을 외치면 왕의 영혼이 가다가 이렇게 그 소리를 듣고 돌아오라는 그런 뜻이겠죠. 뭐 돌아오겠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세 번 상위복을 외쳐도, 어, 계속해서 이제 사망 상태가 이어지면 이제부터는 이제 장례식 절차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곡을 하기 시작하고. 자, 임금님의 장례식은 보통 오, 육 개월 걸려요. 짧으면 사, 오 개월 걸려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면 일단 그 명당 자리를 찾아서 무덤을 만들어야 되는데 무덤 만드는 절차가 굉장히 복잡하고 오래 걸리고 힘들어요. 자, 일단 어, 관청이 세 개가 설치가 되는데 임시 관청이 설치가 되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장례식을 치르기 위한 그런 그 관청이 설치가 돼요. 그래서 뭐, 어, 국장도감, 산릉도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영역을 나눠 가지고 임무를 이제 다 하게 되겠죠, 신하들이. 자, 근데 이제 그 일단은 염습이라는 걸 해야 되잖아요. 깨끗하게 씻기고, 어, 그리고 이제 삼베옷으로 이렇게 다 감싸가지고 꽁꽁 묶고 이제 그리고 뭐, 어, 입 안에다가 쌀도 넣어주고 노잣돈도 넣어주고 이제 이러는데, 임금님은, 어, 원래 기본은 입었던 옷을 모두 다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깨끗한 수의로 갈아입힌 다음에 입었던 옷들을 이렇게 돌돌돌돌 말거나 접어가지고 그 관 안에다 이렇게 다 꼭꼭꼭 다 넣어야 돼요. 뭐, 어, 중국의 황제는 <coughs> 구십 벌을 가지고 간다고 하고, 뭐 조선의 왕들은 입었던 옷을 안 가져간다면 이제 거의 거기에 좀 줄여서 아홉 벌을 가지고 간다고 하는데 대체로 이제 이렇게 다 옷을 말아서 관에다 넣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장례식을 몇 개월 걸리잖아요. 그러면 그동안의 시신 상태가 온전해야 돼요. 특히나 뭐 날씨가 이렇게 더울 적에 여름에 돌아가시면 뭐 이, 삼 일만 지나면 벌써 부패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이게 골치가 아픈 거죠. 그래서 어, 이 왕의 시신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아이디어를 내요. 일단 어, 대나무로 된 이제 평상을 이렇게 이제 놓아요. 이제 이렇게 왜 얼기설기 된 이런 거 여름에 되게 시원하게 누울 수 있는 이제 평상을 이렇게 놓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시신을 이렇게 안치를 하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요, 요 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방에다가 이제 관 이렇게 나무, 나, 나무로 된 이렇게 틀, 틀, 이렇게 살짝 틀이 있는 그런 형태의 이제 그 평상에다가 이렇게 안치한 다음에 주변에 어, 미역을 갖다가 미역이나 다시마 마른 거를 이렇게 막 쌓아요. 자, 그리고 요 평상 아래쪽이나 주변에는 얼음을 갖다가 꼭꼭꼭 이렇게 쌓는데 이 더운 여름에 얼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있어요. 조선시대는 한강에 얼음이 꽝꽝 얼어서 삼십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이제 두께가 되면 그러면 얼음을 잘라서 빙고라고 하는 얼음 창고에다가 보관을 해요. 굉장히 과학적이에요. 그런데 서울에는 세 군데의 빙고가 있었는데 어, 그 중에서 이제 왕실에서 쓰는 그런 빙고가 동빙고고요. 뭐, 그리고 이제 그 임금님이 나이 많은 신하나 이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얼음을 더운 여름에 막 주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나라의 행사, 이제 이렇게 왜 큰 행사 말고 이렇게 작은 작은 뭐 생일잔치나 이런 잔치에 쓰일 때도 어, 그렇게 서빙고에서 갖다 쓰기도 해요. 이 얼음들을 여름에 갖다가 이제 그러니까 삼십 센티미터로 이렇게 크게 잘랐으니 이것이 그리고 특수한 방법으로 이렇게 과학적으로 보관이 되어 있으니 녹, 녹더라도 그렇게 많이 안 녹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얼음들을 갖다가 채워넣는데 얼음이 날씨도 더워서 녹겠지만 어, 그 습기 때문에 더 녹아요. 그러니까 왜 그 가속도가 붙잖아요. 그래서 그 물기 습기를 이제 이렇게 빨아들이라고 마른 미역이나 마른 다시마를 갖다가 이제 끼워 넣는 거죠. 그래서 그 미역들이 불어나면 다시 새로운 그 마른 미역으로 이렇게 바, 바꿔가면서 그 시신을 이제 말하자면 요즘으로 말하면 그냥 냉동고에다가 이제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렇게 이제 보존을 시킨 다음에 그 사이에 어, 산에다가 이제 무덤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어, 세종까지, 그러니까 세조 이전에는 임금님이 이제 돌아가시면 땅에 묻히는 거를 그냥 다른 세상에, 저 세상에 가시기 위해서 집 안에 들어가신다고, 방 안에 들어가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돌을 잘라서 방처럼 꾸며주는 거예요.
그리고 들어가는 입구부터 이렇게 문처럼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그 다른 세상이 집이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게 하기에는 돌을 잘라서 다듬어서 짜, 틀 짜맞춰서 그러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그리고 무덤 주변에, 왕릉 주변에는 돌로 만든 동물, 호랑이하고 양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주변을 이렇게 난간처럼 두르는 난간석도 있고, 무너지지 말라고 쐐기돌도 크게 길게 이렇게 어, 기둥처럼 잘라서 이렇게 박아야 되고요. 그리고 주변에는 돌로 만든 신하, 무신, 문신 다 세워야 되고, 이 무신, 문신이 타고 다니는 말도 만들어야 되죠. 그리고 뭐 석등도 만들어야 되고, 뭐 장, 그 망주석이라고 하는 기둥, 돌기둥도 만들어야 되고, 무수히 돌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요. 최고의 석수들이 온다고 해도. 그래서 이제 그렇게 기간이 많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임금님이 이제 산에 가서 이렇게 묻히게 되면 이제 대상이 끝나게 되는데, 어, 끝난다고 해서 이제 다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일단 장례식만 끝난 거예요. 임금님은 이게 차기 임금, 그 다음에 아들이, 아들이 임금이 될 거 아니에요. 그 임금은 어, 제사도 때에 맞춰서 지내야 되고, 그리고 삼 년 동안 궁궐 안에다가 위패, 이렇게 나무에다가 돌아가신 분의 이제 그 이름을 써놓고 어, 구멍을 이렇게 뚫린 나무예요. 그러면 영혼이 거기에 깃든다고 믿거든요. 그러면 그 위패를 삼 년간 궁궐 안에다가 보관을 합니다. 그래서 그 위패가 모셔져 있는 곳을 혼전이라고 하죠. 혼전. 음. 혼전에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 건물은 새로 짓는 것이 아니라 임금님의 사무실을 대신 이렇게 혼전으로 쓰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비어있는 건물 같은 걸 용도 변경을 해서 쓰기도 해요. 이렇게 삼 년 동안 이제 위패를 모셔놓고 제사를 이렇게 드린 다음에 삼 년이 지나면 임금님들이 쭉 모셔져 있는 그런 사당이 있어요. 서울에 종묘라고 합니다. 자, 종묘. 이 종묘에 삼 년이 되면 여기에 모셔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절차가 이렇게 모두 끝나게 되는데 삼 년상을 치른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임금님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국-, 장례식이 치러지는, 장례가 치러지는 그 국장 기간에는 어, 모든 사람들이 어, 고기 금지, 술 금지 이렇게 금지를 당하고요. 옷도 상복을 입어야 하고 이렇게 아주 복잡하고 까다로운 절차를 거쳐서 임금님들이 어, 저 세상으로 영면에 드십니다. 자, 이 왕이 죽으면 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나중에 혹시라도 이렇게 뭐 짬이 생기거나 그러면, 어, 좀 더 이렇게 다른 방향에서 왕릉의 구조는 또 어떻게 되어 있을까 이런 것도 한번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그 우리 역사상 흐름 이야기 말고 또는 뒷이야기 사, 그런 야사 말고 이렇게 또, 어, 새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자, 오늘도 신기하고 재미있으시고 관심이 있으셨다면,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을 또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제, 어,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